아, 그러면 내가 그쪽으로 가면 되지.
맞아. 뭐 있어?
여보, 안녕하세요.
천년에서
예빈님 오셨군요. 어서오세요.
뭐야 이거? 전에
아이고.
아, 너가 안 가?
잠깐만요.
킹킹이가 2, 2, 2, 2, 2, 2, 2, 2, 2, 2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맞아요? 팀장, 도영, 오세요. 아, 팀장 들어와.
네. 자, 채널에서 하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응. 응. 안녕. 아, 됐다. 너 혼자 봐봐.
자, 추천 부탁드리고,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아이고냐. 안녕하세요. 아이고, 영어 써있네. 여보, 죄송합니다.
내 영어로 해.
안녕하세요.
나 한 명 안 들어왔다.
여보, 카메라 때문에 안 보이시죠? 아이고. 뭐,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어디?
이거 그 마인크래프트 게임이라서 제가 오늘 카트라이더를 제가 영상을 만들어놨어요.
다이아몬드 조심해야 돼.
예.
와.
오, 깜짝 놀래요. 여기다가 핫!
불꺼스. 뭐?
여기 기찻길을 따라가야 돼.
뭐, 너 어떻게 알았어? 알지? 야, 뭘 좀 이상하지? 다이아몬드?
물 쪽에서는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쪽 용암이야?
아,
어, 뜨거워. 추천 부탁드려요.
다이아몬드님 안녕하세요.
야!
<laughs>
근데 실시간 어때? 가자.
반페이지. 아야.
제가, 아, 이거네. 이거 피해서 가야 돼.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참조 부탁드리세요. 포탄도 이거, 아, 포탄이 아니라 풀이었구나.
카드라더는 이따가,
죄송합니다. 저기,
밤에 8시에
자, 제가 잔난 깐제님, 제가 이거 내가 영상 올릴 테니까 많은 참조 부탁드리시면 됩니다. 예.
자유분이네 저거 하고 싶어요?
하고 싶으면 오세요.
아니야.
예. 저 휴대폰에서 해도 되고, 뭐, 컴퓨터로 해도 되고.
이거. 어디야?
이거 뭐야, 이거 왜 그래?
<laughs> 어. 지금 11시 39분인데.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너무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